우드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화천에 왔습니다. 춘천 바로 옆이거든요. 지금 경계가 저쪽 바로 앞에 있어요. 어, 여기 건축주님은 춘천에 거주하고 계신 설계하시는 분이십니다. 저희에게 소형주택을 의뢰하시고 본인께서 직접 설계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거는 설계 전문가분께서 직접 본인의 집을 설계하신 건데요. 저희가 영상에서 이렇게 보던 평범한 주택과는 약간 다른 독특한 설계 구조의 소형 주택이거든요. 그러면은 이 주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이 주택이 앉아 있는 곳은 바로 이 앞에 굉장히 큰 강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강이죠, 이게? <laughs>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동요가 있잖아요. 그 노래를 만들었던 분들은 바로 이 위치를 원하셨을 것 같아요. 이런 풍경을 바라보면서 그 노래를 지으셨을 것 같더라고요. 압구정동 이런 데 말고 지금 이제 화면에 이제 물살을 보일 텐데 막 바라보고 있으면은 되게 마음이 평화로운 게, 딱 내려가면은 바로 이제 물도 담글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근데 또 이렇게 또 애들을 위해서 또 수영장도 또 이렇게 만드셨어요. 이 집을 공사 시작했을 때 아직도 기억나는 게 이 주변에 딸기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제가 아무래도 서울 촌놈이다 보니까 야생 딸기는 건 한 번도 못 먹어봤는데 너무 맛과 향이 맛있어가지고 나중에 내가 내 집을 지면은 꼭 저 딸기나무를 심어야겠다 막 마음을 먹고, 오늘 촬영할 때도 어, 딸기를 열심히 찾았습니다만 딸기는 없고 딸기 대신에 이제 방울토마토는 있네요. 아, 이 방울토마토 이런 거 얼른 따줘야 됩니다. 떨어지기 전에. 약 안 쳤겠죠 이거? 오, 달아. 달아요, 달아. 드셔보세요, 뭐. 예, 우선 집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강변 옆에 대지 이백 평 아담한 대지 위에요. 일 층 면적은 건물 열다섯 평에 썬룸이 다섯 평입니다. 딱 스무 평 주택을 기본으로 위에 다락이 일곱 평이 있어요. 일곱 평 중에 세 평 반, 절반은 다락이고 절반은 오픈 천장, 거실로 이루어졌습니다. 집 외관은 이 강변 쪽에서 봤을 때 이 전면이 이쁘거든요. 통상적으로 썬룸은 본체에서 별채 쪽으로 이렇게 나가는 건물의 앞면이라든지 측면에다가 보통 배치를 해서 많이 쓰시는데요. 아니면 가운데다 두시던가요. 어, 이 집 같은 경우는 측면에 배치를 하면서 어, 집의 한 부분처럼 일체감 있게 배치를 하셨어요. 전에 보셨던 영문 연수리 집처럼 딱 봤을 때 집의 한 채 그 안에 썬룸이 들어와 있는 것처럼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주차장에서 현관문은 뒤쪽에 있지만은 어, 주로 활 이렇게 집 밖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요 썬룸을 통해서 보통 이제 생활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 이 평상시에는 이 폴딩창을 열어놓고서 이 강물을 바라볼 수도 있고요. 어, 이 집의 외장은 그렇게 크게 돈을 들이진 않았습니다. 기본적인 설계에 어, 우리 metal siding, limestone, 세라믹 siding과 거의 비슷한 느낌의 metal siding을 썼고, 지금 어, 이중창도 저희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영림 이중창, 어, 밑에 기초 부분만 이제 투톤으로 어, 계단부 마감만 하셨어요.
우선 sunroom입니다. 건축주님이 어, 이 집의 단점은 뭐예요? 물어봤더니 <laughs> 손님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서 본인들이 딴 데 여행을 못 간대요. 손님들 맞이하느라 여기 엄청나게 많은 손님들이 여기서 굉장히 좋은 시간을 보내셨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열어놓고 있으면은 특히 이렇게 선선할 때는 열어놓고서 저녁에 여기서 아이들과 같이 놀고 지내고 식사하고 그렇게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sunroom 사용에 아주 올바른 예이기도 합니다. 이 sunroom에서 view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세권이, 강, 뭐라 그러지? 강변이, 이 강변이, 강이 바로 눈앞에서 이렇게 물이 바라 보입니다. 지금 이 보기만 해도 막 마음이 평화롭고 가라앉는 게, 어, 지금 물소리도 시원하게 나고요. 아니, 이거 제가 집을 소개해야 되는데 이 부지가 너무 탑이 나요. 어, 그러면 이제 어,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창이 이렇게 조그맣게 있고요. 이쪽으로 이제 sunroom이랑 왔다 갔다 하고요. 이렇게 지금 이제 실내로 들어오시면은 어, 집 구조는 육 미터, 십 미터가 직사각형이고 여기 지금 주방 겸 거실은 육 미터, 육 미터 약간 정사각형 규모로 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또 이제 다락 높이로 해가지고서 오픈 천장으로 고를 높였고요. 어, 실링 팬이 있으니까 지금 굉장히 지금 환기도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날씨가 아주 더울 때는 여기서 가족들끼리 에어컨 틀고 지내시고, 날씨가 좀 선선해지거나 저녁 때는 여기 거실에서 sunroom으로 나가셔가지고서 주생활을 두셨다고 하더라고요. 세컨하우스다 보니까 굳이 넓을 필요 없다고 하시면서 딱 소형 주택의 사이즈를 딱 맞췄는데 굉장히 농막보다는 확실히 개방감이 있으면서도 이십 평대 다른 주택에 비해서 그렇게 뭐 공간감이 적다거나 그런 느낌은 들지 않아요. 주방도 그냥 깔끔하게 일자로 페트 도장으로 두셨고, 크게 돈을 안 들이시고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역림창, 이중창을 두었는데 어, 특이하게 여기 어, 주방 옆쪽에 요 창만 미국식 시스템 창을 두셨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싱그렁 창이라고 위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건데, 아무래도 이제 이쪽으로 환기도 시키고 또 주방이다 보니까 강 view를 조금이라도 넓게 보기 위해서 보시면은 어, 시스템 창호가 여기 프레임이 조금 얇아가지고 유리 부분이 좀 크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중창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주방창이라든지 욕실창 요런 창들은 요거 두 개 정도만 시스템 창으로 바꿔도 밖을 좀 넓게 볼 수 있고 개방감 있게 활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집이 조그마다 보니까 냉장고죠, 지금 이게. 오. 어, 빌트인 냉장고까지 이렇게 어, 깔맞춤 하셔가지고 저는 이게 처음에 냉장고인지도 몰랐어요. 그냥 싱크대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이제 빌트인 냉장고 두시고, 요 위쪽은 아무래도 이제 계단 쪽에 에, 지금 들어가는 스텝들이랑 높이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너무 조금의 공간이라도 더 확보하고자 어, 여기까지만 또 이제 조그맣게 천장을 따서 요 정도 위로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지금 어, 악착같이 <laughs> 조그만 공간까지 해가지고서 어, 저희가 천장 룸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쪽 옆으로 나오면요, 그 현관 옆쪽으로 어, 포치로 조그맣게 만들었어요. 뭐 한 평 반, 두 평 정도 포치인데, 요거 나중에 여기다가 뭐 샤시 같은 거 막으면은 다용도실처럼 이제 수납 공간으로도 어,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 거실 위쪽으로 봤을 때 이렇게 오픈 천장하는 경우가 어, 흔치가 않은데, 이게 굉장히 이 집의 그 느낌을 이렇게 아늑하게 준다 그래야 되나요? 굉장히 이쁘고 또 이 다락이 같이 뚫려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랑 놀고 있을 때 같이 공간 분리가 되지 않고 같이 의사소통할 수 있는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인테리어는 지금 화이트, 그렇게 뭐 거창하게 꾸미지 않고 화이트 느낌의 그냥 자작나무 우드 느낌으로 두었는데, 화려한 조명과 뭐 화려한 자재 같은 걸로 막 이렇게 과도하게 꾸미기보다는 균형과 밸런스 있게만 맞춰도 사람에게 만족감과 이쁘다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이 집이 딱 그런 느낌이거든요. 지금 화면상으로 보셨을 때는 아, 이게 깔끔한 도장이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인데, 저도 여기 지금 봤을 때 자세히 봤을 때 어, 이거 흰색 도장인가? 이렇게 가까이서 보지 않으면 이게 도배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이제 주 거실 겸 주방, 요즘 용어로 이제 엘디케이라고 하죠. Living, dining, kitchen, 이 공간이 있고, 여기 또 아기자기하게 대단 밑으로도 수납 공간을 두셔가지고 이렇게 어, 공간 활용할 수 있게 했어요. 그리고 어, 이쪽으로 이제 공용 화장실을 보시면요, 딱 저희 우드홈의 그 스타일입니다. 그 템바버더 느낌 타일로 전면 포인트 주고 젠다이 주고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 세면기, 변기 이런 구조고요. 그리고 타일 같은 경우도 저희 한때 많이 썼던 그 한지 느낌 타일이랑 약간 이제 좀 마찰 계수 높은 바닥 진한 타일로 마감을 하셨네요. 예, 여기가 이제 현관 전실이긴 한데 현관 전실은 되게 조그매요. 그리고 여기 바닥 타일은 이렇게 테라조 느낌의 타일인데 어, 저는 요 타일 굉장히 개인적으로 되게 선호하거든요. 그리고 현관 밖으로 나가면은 현관도 이렇게 조그맣게 이제 안으로 들여가지고 포치를 만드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계단까지 이렇게 있고, 어, 이쪽에 이제 주차장들이 있다 보니까 차 세우고 이렇게 해서 이제 들어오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현관문은 안 들어가고 저쪽 앞으로 다니시죠. 주차장에서 들어왔을 때만 이제 잠깐 스쳐 지나가고 그 다음부터는 거의 이제 이쪽으로 활용하세요. 그래서 저희 영상 찍을 때 현관 전실로 안 들어가고 이렇게 sunroom으로 들어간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어, 슬리딩 도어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집의 방입니다. 방은 한 두 평 반 정도, 크지는 않지만은 어 약간 뭐 간이 침실 정도 이불 깔고서 지낼 수 있게 되어 있고, 옆쪽으로도 이제 창을 좀 방창식으로 큰 걸 넣어가지고서 어 시원하게 그 다음에 환기도 시킬 수 있고 볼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서 이제 어른들이 주무시면은 위에 아이들이 지낼 수 있는 공간 다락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단재는 자작나무 합판을 켜가지고서 만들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옆에 센서 등, 스텝 등도 하나씩 이쪽에 배치를 했네요. 그리고 또 아무래도 이제 아이들이 이제 주로 지낼 공간이다 보니까 안전을 위해서 핸드레일 난간도 디자인 난간인데 좀 튼튼하게 위에까지 강력하게 고정을 했어요. 어, 흰색으로 같이 이렇게 했는데 어, 이것도 디자인상으로 굉장히 같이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아, 이 <laughs> 아이들이 얼마 전에 생일 파티를 했다고 하는데 제가 오늘 이 촬영하는 날 생일입니다. <laughs> 또 이 또 우드홈 사장의 생일을 위해서 이렇게 또 격하게 환영해 주시는 건축주님은 처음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제 생일을 어떻게 알고서 또 <laughs> 여기 찍어야 돼요.
대표님의 생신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오.
와, 이런 날 오셨어요.
<laughs> 오. 어, 그리고 또 이 다락방 옆쪽으로 또 코너 창을 두셨어요. 코너 창을 이렇게 프레임 없는 코너 창을 두시고 여기다가 이제 프로젝트 창을 두셔가지고 환기도 시킬 수 있게 해가지고 어, 되게 이쪽 공간이 아이들이 지내면서 되게 이쁠 것 같아요. 방은 뭐 세 평 반밖에 안 되지만은 어, 굉장히 이렇게 좁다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어, 요즘 많은 분들이 이제 세컨하우스에 관심이 많으신데요. 은퇴자분들의 세컨하우스가 있고 또 이제 어린 아이들을 키우시는 사십 대 젊으신 분들의 세컨하우스 개념이 있다면은 이 집은 딱 저희 세대 애들 키우는 분들의 세컨하우스로 작은 사이즈입니다. 어, 농촌 체류형 쉼터보다는 좀 크고 너무 거창하지 않게 아이들과 주말에 지낼 수 있는 공간으로 sunroom까지 같이 겸비해서 둘 수 있는 적당한 공간이고요. 처음에 저희도 이게 설계도를 보면서 아, 이게 어떻게 나올까 반신반의했는데 결과물이 나오고 나서는 굉장히 어, 이쁘고 괜찮게 나와서 저희가 만족했던 현장 같습니다. 앞으로 또 중소형 평수에 또 이쁜 집들이 또 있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은 알찬 정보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사모님 덕분에 영상 잘 찍고 갑니다.
우드홈 사랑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항상.